아, 내가 멍게, 멍게라니.
이 뭔 개소리, 뭔 개소리야!
멍게, 척삭동물문, 미삭동물아문에 속하는 해양생물이지. 서울말로는 우렁쉥이, 경상도 방언으로는 멍게라고 불리고 있어. 주로 여드름이 많은 친구들의 별명으로 쓰이고 무등산 폭격기 선동열 감독의 어릴 적 별명이 멍게였지.
이게 진짜일 리 없어. 네가 날 떠나는 게.
진짜 책밖에 없다.
천천히 비누를 묻혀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. 지금 막 하얗죠? 어때요? 괜찮아요? 아빠 어때요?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찰리입니다. 엄청 오랜만이죠? 어, 제가 이제 어느덧 고등학생이 됐는데, 제가 어렸을 적 영상을 보면은 피부가 아주 깨끗한데
이 좁쌀은 뭐지? 엿다 쓰는 총알인가 보다. 모르겠어. 일단 이거라도 들고 다녀야 애들이 겁을 먹을 것 같아.
중삼 고일 되면서 지금 피부에 막 여드름이 생기기 시작했어요. 제 나이대 친구들도 이제 다 여드름 때문에 고생을 하고 있는데, 뭐, 아, 뭐 언젠가 없어지겠지, 네, 이런 생각으로 별로 신경 안 썼어요. 근데 아빠가 어느 날 이제 비누를 가져와서 화장실에 갖다 놓은 거예요. 아, 이게 뭐지? 하고 제가 얼굴 닦는데 세수하는데 한번 이 비누를 써봤어요. 이 주 정도 썼는데 지금 제 피부가 이렇거든요. 근데 이 주 전에는 훨씬 심했었어요. 제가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주 전에는 훨씬 피부가 빨갛고 막 뭐가 올라와 있고 그랬는데 지금 사용한 지 이 주 됐는데 네, 많이 깨끗해졌죠? 그래서 제가 이 비누가 도대체 뭔가, 이 비누를 만든 회사가 뭔가 하고 찾아봤어요. 지금 여기 사례 사진들을 네, 제가 보고 있는데, 어, 사용 전에는 엄청 울퉁불퉁하시고 막 빨갛고 그러셨는데 이제 조금 사용하다 보니까 자국밖에 안 남았고, 그 다음에 더 사용을 하니까 네, 많이 깨끗해졌죠? 첫 번째하고 세 번째 비교를 해보시면 와, 대박이에요. 여기 이마에 또 나신 분이 계신데, 와, 이분도 마찬가지로 완전 새 피부가 됐어요. <laughs> 매끈매끈해. 그 다음에 얼굴 전체에 나신 분도 계신데, 네, 저도 이걸 보고 와, 이거 너무 울퉁불퉁하고 빨갛고 그런데 괜찮을까 했는데 헐, 완전 새 사람이 됐어. 와, 이분은 진짜 한 곳에 완전 몰려 있으신데, 네, 와, 좀 사용을 하니까 여드름 다 들어갔고 자국밖에 안 남았고, 저랑 딱 비슷한 정도의 여드름이 있으신 분인데 네, 좀 사용을 했더니 많이 깨끗해졌죠? 그래서 제가 그 회사한테 연락을 해서 어, 너가 여드름이 심해? 그러면은 이 세트를 한번 써봐 라고 주신 건데, 어, 이제부터는 제가 이 세트를 써서 과연 내가 어떤 결과를 얻을 수 있고 얼마나 내 피부가 나아질 수 있는지 여러분들하고 함께 같이 지켜보겠습니다. 비누 앞면에 나뭇잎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. 되게 초록초록하고, 아, 냄새가 되게 좋네요.
이 제주 초콜릿 냄새가 납니다. 녹차맛 초콜릿. 뭔지 아시죠 다들? 멀리서 맡았을 때는 골키퍼 장갑 냄새. 특히 이제 청소년기에 여드름이 되게 많은데 어, 제가 없어지는 걸 보고 여러분들도 이 세 가지만 쓰면 되잖아요. 이 세 가지만 쓰고 다들 좋은 피부를 한번 가져봅시다. 그럼 한 달 동안 화이팅 하겠습니다. 네, 거품 나온 거 보이시죠? 하얗게. 와. 일단 첫 번째로 이 토너를 발라야 되는데 화장수잖아요. 그래서 저는 어, 엄마가 하는 것처럼 이 솜에 묻혀가지고 얼굴 이렇게 닦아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거의 물처럼 나오네요. 아크나 비누랑 냄새가 좀 비슷한 것 같아요. 네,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울을 보고 세럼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처음 사용하는 거라 좀, 네, 오! 어, 냄새가 약간 좀 설명할 수 없는 냄새네. 오! 되게 따끔따끔해. 따끔따끔하네요. 근데 참을만해요. 막 그렇게 아, 못 바르겠다 이 정도까지는 아니고, 네, 참을만합니다. 내 피부를 위해서라면 참을만해요. 그 여드름 비누를 쓴 이후로 약 삼 주가 지났어요. 약 삼 주가 지났는데 제 피부가 혹시 어때 보이시는가요? 제가 여드름이 급격하게 많아지던 시기의 사진하고 비교를 해보면 엄청나게 깨끗해졌죠. 어, 지금 이렇게 만져봤을 때 너무 맨들맨들하고 보들보들해졌는데, 네, 확실히 효과가 있습니다. 제가 확실하게 느낀 게 뭐냐면 이게 여드름이 있는 피부는 울퉁불퉁해요. 진짜 만지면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울퉁불퉁하고 막 만지면 따고 그런데 울퉁불퉁한 게 없어요. 지금 일단 자국밖에 안 남았어요. 어, 제가 아마 이 비누를 계속 안 썼더라면 여드름이 계속 생겼을 텐데, 그러면은 저도 이제 어쩔 수 없이 멍게가 됐을 텐데, 많이 생길 즈음에 아크나 비누하고 이 세트를 써가지고 네, 간신히 살았습니다. 저도 제가 아직 어 여기 자국 좀 많은데 한데 이제 여드름이 있는 게 아니라 자국이 나온 거예요. 이 피부가 맨들맨들해진 걸 보셔야 돼요. 왜 여드름 많을 때 피부가 이렇게 울퉁불퉁하고 막 만지면 아프고 그러잖아요. 피부 안에 뭐가 꽉 차 있으니까. 근데 그런 게 없어요. 지금 완전 맨들맨들해요. 근데 이거는 치료라기보다는 그냥 이 여드름이 나는 거를 좀 낮추면서 천천히 회복돼가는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아마 저보다 여드름이 많으신 분들도 있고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, 지금부터 꾸준히 관리하면 네, 멍게는 피하실 수 있다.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멍게, 해삼, 오징어 이 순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멍게, 해삼, 오징어. 오징어 매끈매끈하잖아요. 네, 멍게 막 뾰족뾰족 했다가 해삼 뭐 울퉁불퉁 돼 있다가 오징어처럼 이렇게 매끈매끈한 피부 가질 수 있다는 거. 아, 내가 멍게.
사용법에 미지근한 물을 마시고 뭐 이런 음식을 피해라 있는데, 어, 사실 제가 사용한 지가 얼마 안 됐으니까 미지근한 물을 잘 안 마셨어요. 근데 이제부터는 미지근한 물을 세안하기 전에 좀 마셔보고, 네, 그 뒤에 어떤 효과가 일어나는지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때요? 전 지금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 네, 여러분들이 제 피부를 봐주시기 바랍니다.